나는 집에서 맨발 걷기 한다. 오른발, 왼발 올리고 내리고 경쾌하게 신나게 밟으세요. 좌에서 우로, 우에서 좌로 에어쇼바처럼 부드럽게 공기를 밟으면서 왔다 갔다. 관절 무리 없는 맨발 걷기 완성. 관절 불편한 분도 힘 하나 안 들이고 종아리, 무릎 근육 강화, 발바닥 꾹꾹, 맨발 마사지, 지압을 동시에 원하는 만큼만 에어를 주입해 평평하게 빵빵하게 강도 조절 사용. 신개념 에어 워킹 운동 맨바리 워킹. 그냥 올라만 가도 평형 유지, 균형 잡기를 위해 나도 모르게 저절로 복근에 힘이 강하게 빡! 강력 뱃살 운동 오케이. 종아리, 허벅지, 힙업까지 하체 전체 근육 운동 효과. 구름 위를 걷듯 관절 무리 없이 신나게 인체공학적 지압 돌기. 지압점 크기와 높이를 올록볼록 다 다르게 설계. 신체 곳곳과 연결된 발바닥을 밟을 때마다 강하게 지압 자극. 맨바리 워킹 위에 누워서 잇몸 일으키기 하면 에어쿠션에 의해 자동 반동. 팔을 대고 하면 푸시업도 수십 개도 문제없죠. 손바닥 지압까지 꽉꽉. 전문 트레이너들도 깜짝 놀란 운동 효과. 맨바리 워킹으로 집에서 편하게 일 년 내내 맨바리 워킹. 발지압 마사지로 하루의 피로를 싹.